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할아버지 집에서 탈출해볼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어, 이건 뭐야? 제 사진에 커피를 부어놓으셨어. 이럴 수가. 절 제일 싫어하시는 건가요? 할아버지, 주무시지 말고 말씀 좀 해보세요. 어, 눈 뜨고 주무신다. 응, 저도 할아버지 미워. 아닌가? 여기 틀니도 있고. 어, 저 뭐야? 캐릭터가 이상했는데? 가족 사진 같아요. <laughs> 다 똑같이 생겼잖아. 전 가족이 아닌가 본데요. <laughs> 저는 이빨도 네모나지 않고 뭘 보시면서 주무시는 거지? 오, 할아버지 멋지다. 일단 나가봅시다. 제 사진에 지지를 붙여놨으니까. 어? 바로 따라오시나? 뭐야, <laughs> 나가자마자 일어나시는 거냐고. 오, 생각보다 빨리 오시네요. 전 화살표를 따라 나가보겠습니다. 어, 내 걸음은 왜 이렇게 느려? <laughs> 그치, 체급 차이란. 오, 그림자가 오, 바로 뒤에 있는 것 같아. 어떡해. 할아버지 안 돼. 오, 다행이다. 바로 주무시는구나. 오, 깜짝 놀랬잖아요. 안녕히 주무세요. 전 여기서 나가볼게요. 계단을 따라 올라갑시다. 안 따라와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laughs> 아이, 아이, 이런 사진은 누가 찍는 거야? 굳이 이걸 걸어놨어야 했나? 뭔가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위쪽으로? 오, 집에 참 이상한 게 있군요. 점프! 조심해서. 주방 같은 데인가? 브로콜리? 열선도 보이고. 조심해서 가는 거야. 이 아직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안 왔죠? 여기, 오, 쉬운 모드라 그런지 표시가 돼 있네. 안전하게 여기서 멈췄다가 지나가면 돼요. 그렇지. 지금이야. 오, 엄청 커다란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언제 그쪽으로 가셨어요? 너는 왜 안 가고 있니? 내가 먼저 갈게. 벽을 뚫고. 어, 그때 그 도깨비였나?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할아버지 눈이 저를 보고 있어요. 어, 이쪽을 보고 앞으로 가면? 오, 그래도 계속 저를 보고 계시겠죠? 감시를 해도 소용없습니다. 이 앞쪽에 돌아가는 파이프는 한번 기다렸다 가야겠다. 오, 아직도 쳐다보고 계시는군요. 저는 나갈 거예요. 오, 빨리 점프! 오, 다행이다. <laughs> 여기서도 보이잖아. 너는 왜 안 가고 이쪽으로 다시 왔니? 저기 뭐 떨어지니? 일단 가보자. 빨라지는 건가? 오, 이 뭐야? 아, 점프! 오, 앞쪽으로 레일처럼 계속 가고 있잖아. 오, 이 막 뭐야? <laughs> 토마토가 막 떨어지고 있어. 이 뭐야? <laughs> 음식 재료가. 오, 조심해야겠다. 오, 오. 오, 뭐야? 아야. <laughs> 대왕 토마토였네. 여기는 틀니를.
통과해서, 오, 저기 할아버지가 주무시고 계세요. 여기 샹들리에는 점프로 가는 거야. 여기는 X자로 돼 있네. 아무 상관없겠지? 바닥이 왜 핑크색이지? 바닥에 떨어져도 깨꼬닥 하려나? 그래, 일단 안 돼! <laughs> 그렇구나. 할아버지가 깨어나는군요. 아이, 산산조각이 났네. 조심해야겠네. <laughs> 그렇군. 떨어지면 할아버지가 일어나고 도망갈 수 없으니 조심히 가야겠죠? 어디로 가서 점프하지? 이 끝쪽에서? 올라가서? 그렇지. 오, 여기는 옷이랑 양말이. 오, 양말이 엄청나게 크잖아. 오, 이거 혹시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기 위한 양말일까요? 저만한 양말 걸어놓으면 좋겠다. <laughs> 어, 커다란 선물을 받고 싶어요. 할아버지 여기서도 주무시고 계시는군요. 참 잠이 많으신 할아버지예요. 저는 갑니다. 이 빨래거리였잖아. 지나가자. 어, 이쪽으로? 뭐라고 써있는데? 푸른? 푸른 공장이 있다고요? 할아버지는 변비셨을까요? <laughs> 푸른을 좋아하시나봐요. 가보자. 오, 여기 레버를 당겨주고 발판이 나왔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점프! 어, 밑에 푸른 주스가 막 흐르고 있어. 공장이라더니. 이건 뭐지? 어, 짚라인? 오, 재밌다! <laughs> 오! <laughs> 금세 도착했어요. 할아버지 공장엔 재밌는 게 많네요. 점프! 조심해서. 이쪽에는 어, 이거 길 만들어서 가는 건가 보다. 이거 나무 판자 이용해서, 아, 이 판자를 들고 저번에 배운 게 있죠. 이거를 네 개를 전부 다 들 필요가 없어요. <laughs> 하나를 가지고 계속 갈 수 있습니다. <laughs> 내려놓을 수가 없네. 내려놓고 건너가는 거야. 그리고 또 가지고 올 필요가 없지. 왜냐면 이거 다시 주우면 되니깐요. 그때 한번 해봤는데 왜 그, 어? 그 선생님 할 때는 다 가지고 다녔는지 몰라요. 네 개 다 하느라 시간을 엄청 보냈는데 이것도 내려놓느라 시간을 엄청나게 보내잖아. 괜찮아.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챙겨가야 되나? 여기 또 내려놔도 되나? 여긴 길이 있긴 한데. <laughs> 제 플랭크를, 제 나무 판자를 이용하겠습니다. 다시 추워. 어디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지? 여기는 점프로 안 될 것 같아. 그렇지. 여기 너무 길었어. 됐다. <laughs> 좀 더 빠르게 온 걸까요? 왠지 왔다 갔다 해도 비슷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푸른 공장부터 나가봅시다. 오, 여기 주스가 담겨지고 있어. 일로는 못 가는 거죠? 위로 올라가야겠지? 오, 여기 있다. 통로를 찾았어요.
달려! 여기는 떨어지는 데인가? 오! 미끄럼틀 같은 데 같기도 하고 괜찮나? 오, 역시! 안 돼! <laughs> 오! 그래도 빨리 내려왔다. <laughs> 계단은 위험하니까. 어, 이 커다란 데는 또 뭐야? 할아버지 나오는 건가? 이 쿠키는? 먹어봅시다. 초코칩 같은데 맛있어 보여. 오, 엄청나게 커졌다. 아, 빨라지는구나. 오, 몸이 거대해졌어요. 그렇다면 빨리 가보자. 점프! 오, 좋아. 엄청나잖아. Power up! 오, 점프도 길어졌어. <laughs> 떨어질 것 같아. <laughs> 힘을 내서 가보자고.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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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이제 마지막! 점프! 아이, 더러워. <laughs> 다시 작아졌네. 빠르게 뛰어가면 좋았을걸. 여기는 뭐야? 징검다리처럼 깨져있다. 안 돼! 어떻게 건너가지? 뭐 진짜 여러 번 해봤는데 이 나무 판자를 건널 땐 더블 점프를 하면 됩니다. 두 번 점프! 어, 어, <laughs> 떨어지는 줄 알았네. 점프를 연달아서 누르면 건널 수 있었어요. 여기는 뭐야? 금으로 만들어진 풀온이 있다고? 보물인가? 그렇다면 가져가야죠. 여기 있다! 어, 저 반짝반짝 노란 거? 근데 여긴 어디지? 이거 가져가면 또 할아버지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이걸 훔쳐가라고? <laughs> 가져가고 싶게 생겼네. 아니네. <laughs> 이것도 바주카포였구나. 할아버지 못 타고 다니시는 거예요. 다리가 엄청 많잖아. 거미인가? <laughs> 도망가면서 쏘면 되겠지? 저 빨간 데를 맞춰야 할까요? 잘 조준은 안 되지만. 오. <laughs> 모드가 쉬운 거라 어렵진 않았어요. 안녕히 가세요, 할아버지. 그거 타고 다니신다고. 뭐야, 할아버지는 또 없어지셨나? 저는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나가면 되겠죠? 벌써 탈출인가? 가봅시다. 오, 빨라 빨라 빨라. 달려! 점프! 뭐야, 저 밖에 있는 자유를 찾아 나가는데 어, 느려졌고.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주무시고 계신 건가요? 아, 뭐야, 할아버지는 몇 명이야? 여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그리고 너무 가까워. 그리고 내 걸음을 왜 이렇게 느려? 안 돼, 잡히고 싶지 않다고요. 할아버지 너무 가까워. 아야! 할아버지 너무 하시네. 기억을 잃었어요. 그냥 얼른 지나쳐야 하는 거군요. 할아버지, 이렇게 달려가는 것만으로도 깨시는 잠귀가 밝으시면서. 흠, 아, 엄청 오르막길이라 힘들다. 정정하시네. 잠만 많으시지. 엄청 잘 올라오시네요. 갑시다. 아, 언제 올라가?
됐다. <laughs> 또 잠드셨죠? 가볼게요. 전 탈출을 다 한 것 같아요. 오, 저기 보인다, 보인다. 다 왔나 보다. 어, 됐다. 오! <laughs> 할아버지 집도 탈출 성공이에요. 오늘은 로블록스 할아버지 집 탈출을 해봤어요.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